안녕하세요. 따뜻한 복지사를 꿈꾸는 따복티비입니다. 제가 지난 시간부터 자원봉사에 대한 주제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데요. 지난 시간에는 자원봉사의 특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죠. 오늘 이 시간에는 자원봉사의 좋은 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어, 제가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어떤 독거 어르신이 계셨어요. 근데 그 독거 어르신은 혼자서 어, 식사를 해결하기 어려울 때가 많아요. 저도 집에 혼자 있을 때는 식사를 그냥 어, 때우기 바쁘거든요. 뭔가를 먹, 맛있게 요리해서 먹는 것보다 아 그냥 한 끼 대충 때우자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할 때가 많은데요. 이 어르신도 혼자 계시다 보니 그럴 때가 많으신 거예요. 거기다가 혼자 생활하면 식비도 만만치 않죠. 그런데다가 만약에 이 어르신이 어, 건강이 안 좋아서 어, 식사 재료를 사러 어, 시장까지 가는 게 좀 힘들다라고 하면 어, 영양가 있는 식단으로 식사하기가 많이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 복지관에서는 이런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어, 어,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경로식당을 운영해서 어, 점심 식사를 드리고 있죠. 그래서 이제 어르신께서는 영양사님이 어, 짠 그 식단으로 매일매일 영양가 있는 음식을 매일 다른 반찬으로 드시게 돼요. 그러면 어르신의 건강에도 굉장히 좋겠죠. 또 어르신께서는 혼자 계시니까 어, 밥을 이제 혼자 드실 때가 많잖아요. 근데 우리 경로식당에 오시면 다른 여러분들이 있으니까 어, 밥맛도 더 좋다고 해요. 또 어, 계속 집에만 계시면 좀 처질 때도 있잖아요. 그런데 밖에 나와서 이렇게 활동하니까 좀 활동적으로 되는 것 같아서 또 좋기도 하고, 어, 이렇게 나와서 다른 분들과 이야기하다 보니까 어, 또 스트레스도 많이 해소가 되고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경로식당을 운영하는데요. 이 경로식당의 음식을 자원봉사님들께서 많이 만들어주세요. 이 자원봉사님들은 대부분 뭐 주일회나 격주일회, 월일회 이런 식으로 이제 오실 때가 많으세요. 그러면 복지관에서는 이제 그런 분들의 자원봉사자님들의 일정에 따라서 저 일정을 좀 조절해서 자원봉사 월간 일정표를 만들어요. 그래서 그 일정에 따라서 자원봉사님들이 우리 복지관에 자원봉사를 오시는 거죠. 그렇게 해서 자원봉사님이 복지관 오시면 경로식당 음식 조리하시고 음식 배식하시고 설거지와 뒷정리까지 하세요. 그리고 그런 분들의 수고 덕분에 우리 어르신들께서 어, 점점 더 건강해지시는 것 같으세요. 봉사자님들이 이렇게 자원봉사 활동을 하시면 저는 한번 여쭤봐요. 오늘 자원봉사 활동 힘들지 않으셨는지. 그러면 또 많은 봉사자님께서 아, 힘들긴 했지만 그래도 너무 좋았다. 어, 내가 배워가는 게 더 많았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어르신들이 식사를 마치시고 아, 오늘 밥 정말 잘 먹었다, 너무 감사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그 자원봉사님들이 느끼는 그 보람, 성취감, 어, 내가 이 사회에 정말 필요한 존재다, 이러한 마음, 이런 것들이 훨씬 크게 느껴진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리고서 이제 다음에도 꼭 봉사를 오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어, 저 또한 마음이 너무 좋아져요. 그래서 이 봉사자님은 봉사님대로 어려운 이웃을 도와서 좋고, 이 대상자분은 대상자분대로 맛있는 식사를 할 수 있어서 좋았다고 해요. 그런데 이 또 자원봉사님이 어, 조리사 자격증을 따고 싶어하는 학생이다라고 하면 어, 이 자원봉사 활동을 하면서 또 많은 것들을 배워갈 수 있겠죠. 어, 자기 개발의 기회가 되기도 하는데요. 그런 점에서도 자원봉사 활동이 좋기도 해요. 어, 또 다른 경우는요. 우리 복지에 이런 사례가 있었는데 어떤 분이 사업 실패를 하셨어요. 그래서 그 충격으로 어, 말을 못하시게 된 거예요. 어, 그랬는데 어, 계속 그러다 보니까 대인 기피증까지 생기게 됐고 한 서너 달 이상 집에만 계셨어요. 어, 그러다가 아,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생각을 들어가지고 우리 복지관에서 자원봉사를 하시게 됐는데요. 대인기피증도 있고 말을 잘 못하시고 하시더라도 이렇게 많이 더듬으셨거든요. 그래서 하루에 한 삼십 분, 한 시간 정도만 식판에 국 떠서 올려드리는 그런 봉사만 하셨어요. 근데 이분이 처음에는 어르신 얼굴도 잘 못 보고 그냥 그 국그릇에 국을 따라서 어르신 식판에 드리는 것만 하셨거든요. 근데 이걸 좀 하다 보니 이제 어르신한테 어, 식사 맛있게 하세요 하면서 국그릇을 올려드렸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더 밝은 표정으로 어르신 식사 맛있게 하세요 하시면서 이제 자원봉사 하시게 된 거죠. 어, 그렇게, 그렇게 하면서 이 봉사님의 표정이 굉장히 밝아지는 것을 제가 많이 느끼게 됐어요. 그러더니 나중에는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더 이상 복지관에 봉사 못하겠다고요. 취업이 돼서요. 어, 그 말을 듣고, 어, 저 또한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이분이 처음에는 대인기피증에 말도 막 더듬으시고 말도 잘 못하시고 이러셨는데 이런 자원봉사 활동을 통해서 표정도 많이 밝아지고 대인기피증도 없어지고 말도 이제 잘 할 수 있게 됐거든요. 어, 그 모습 보면서 어, 자원봉사 활동이 그 대상자뿐만 아니라 자원봉사 자신에게도 큰 도움이 되는구나, 이런 걸 좀 알 수 있었어요. 어, 우리 복지관에는 경로식당 자원봉사님이 하루에 다섯 분 정도 오세요. 그런데 이 봉사님이 아무도 안 오셨다 이러면 정말 큰일이 나죠. 어, 저는 예전에 그런 적이 한번 있어가지고, 어, 저희 뭐 팀장님도 가시고 막 저희 직원들 막 다 가서 경로식당에서 나물 무치고 밥하고 밥 푸고 설거지하고 막 이런 적이 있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일이 되겠어요? 일이 뭐 거의 안 되더라고요. 어, 그때 새삼 느꼈어요. 자원봉사님이 정말 감사하구나. 자원봉사님이 계셔서 저희가 일을 맘 놓고 할 수 있는 거구나. 어, 저도 이제 새삼 감사함을 다시 느끼게 되는데요. 근데 그만큼 자원봉사님은 정말 귀하고 귀한 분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런 자원봉사 활동은 경제적인 측면을 봤을 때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어, 제가 어떤 자료 보니까 이천십칠 년도에 어, 자원봉사 활동한 인구가 팔백오십육만 명 정도 되더라고요. 이거를 금전적인 가치로 환산해 봤을 때, 어, 팔조 삼천팔백억 원이 넘었어요. 정말 어마어마한 금액인데요. 그만큼 우리가 경제적으로 절감을 할 수 있는 거죠. 어, 우리 복지관만 예로 봐도 그래요. 우리 복지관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경로식당에 다섯 명의 봉사님이 매일 오세요. 그분이 아침 아홉 시부터 두 시까지 봉사를 하시는데, 그러면 다섯 명의 봉사님이 하루에 다섯 시간씩 봉사를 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계산하기 편하게 한 명당 인건비가 오만 원으로 쳤을 때, 어, 하루 인건비가 이십오만 원이 드는 거예요. 이십오만 원인데 이제 한 달에 이십 일 정도 경로식당을 한다고 했을 때, 어, 이십오만 원 곱하기 이십 하면 오백만 원이잖아요. 그래서 한 달에 오백만 원의 인건비를 아낄 수 있는 거죠. 근데 한 달에 오백만 원이고 일 년 열두 달로 치면 육천만 원이에요. 뭐 이 육천만 원을 복지에서 무슨 수로 구하나요? 정말 정말 큰 돈인데요. 이거를 자원봉사님이 다 해주시는 거예요. 설령 복지관에 돈이 많아서 이런 분들을 구했다 하더라도 자원봉사님들처럼 자발적으로 오신 분들이 아니시기 때문에 어르신들을 대하는 태도가 다를 수 있다고 생각이 돼요. 어, 빨리 일하고 가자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경로식당 어르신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실까 어, 잘 모르겠어요. 만약 어떤 봉사자님께서 외로움 많이 느끼시는 독거어르신 댁에 가서 말벗 서비스를 해드렸다. 이거를 어떻게 돈으로 환산을 할 수 있겠어요? 어, 일본에서는 이런 말벗 서비스를 해드리는, 어, 직업도 있다고 하는데, 어, 저는 아직 그 서비스를 이용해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그렇게 돈 주고 그런 서비스를 이용을 하면 그게 진정성이 느껴질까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해요. 아, 또 나라에서 아무리 사회복지 정책을 잘 쓴다고 해도 복지 사각지대가 있기 마련인데 자원봉사님들께서는 그런 부분들을 잘 채워주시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제가 아까 독거 어르신 잠깐 예를 들었는데, 어, 그 고독구가 큰 독거 어르신에게, 어, 말벗 서비스를 주 일 회, 어, 월 일 회 이상 연결하세요. 이런 것들은 법제화되어 있지 않잖아요. 그런데 우리 자원봉사님들께서는, 어, 그런 어르신들의 필요를 잘 충족시켜 주시고, 어, 나라의 그런 빈틈들을 잘 채워주시는 것 같아서 또 그런 점에서 또 자원봉사 활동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다. 우리 사회의 안전망 역할을 잘 해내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이런 자원봉사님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우리 사회가 더 발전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오늘은 자원봉사 활동이 어떤 게 좋은지 한번 이야기해봤어요. 어, 자원봉사자 개인으로 봤을 때는 어, 다른 사람을 도우면서 보람도 생기고 성취감도 생기고 자신감도 생기고 내가 필요한 존재다 하는 것도 느낄 수 있고 자기 개발의 기회도 될 수 있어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또 경험도 많이 쌓을 수 있겠죠. 또 우리 지역으로 봤을 때는 어, 지역 주민들 간 유대감도 많이 생기고 또 사회 통합의 효과도 있을 것 같고요. 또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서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또 나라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경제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 어, 또 사회 안전망 역할도 어, 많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여러 측면에서 자원봉사 활동이 어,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어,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자원봉사 활동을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 오늘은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는 걸로 할게요. 오늘은 이만 안녕.